정국이 앨범이 왔습니다. 위버스샵이 이렇게 빨리 보내준 건 처음이에요. 정국이 컴백하고 하루 뒤에 왔습니다. 대박 아닌가요? 위버스 앨범 버전 빼고는 드보를 시켜보겠습니다. 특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립톡을 주던데. 되게 고급진 키지 앨범이 왔습니다. 얘네가 특전들이고 여기엔 포카가 있어요. 한번 봐줄게요. 헉! 헐! 개 잘생김. 미친 거 아님? 이거는 이거랑 똑같기 때문에 짠! 이렇게 봤습니다. 이거 옆태가 진짜 미쳤는데? 이게 위버스 특전입니다. 다음은 위버스 앨범 버전. 아, 이건 엽서고 이건 큐알이랑 설명서. 잘생겼다. 포카가 유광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헉! 너무 예쁘다. 대박. 사실 무슨 포카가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뭐가 나와도 예뻤을 것 같아. 대박 예쁘다. 그죠? 일단 재질부터 미쳤고 미쳤네. 타투 화끈하게 공개한 거 왜 이렇게 좋지? 여기 포카랑 씨디랑 이런 게 다 들어있을 거예요. 아! <laughs> 이렇게 들어있을 줄이야. 스티커도 있고요. 포카를 봐버렸다. 어, 포카 근데 하나 더 있으니까 괜찮아요. 어? 이건 또 왜 이렇게 들어있는데. 진짜 어이없어. 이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 일단 이건 진짜 너무 갖고 싶어 했던 애라 한 번에 놔줬고, 씨디 완전 깔끔하죠? 그리고 엽서. 이게 진짜 폭룡적이다. 폭룡적. 여자가 돼. 아, 얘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소재가 미쳤음. <gasps> 대박이다. 누가 얘 시스루를 입혔대? 미쳤구만. 진짜 어디로 절을 해야 되지? 다음. 그냥 이렇게 바로 볼게요. 포카가 어떻게 있는지도 모르겠으니까. 헉! 어? 중복 아니야! 미친! 근데 하나는 중복이지만 내가 좋아하는 거라서 괜춘. 좋아. 하나만 더 있으면 돼요. 하나만 더 있으면 드볼이거든요.
와, 이게 미쳤다. 이게 미쳤다. Good, 진짜 good. 자, 마지막 파란색입니다. 제발 드볼하게 해주세요. 제발 중복만 아니게 해주세요. 어, 잠시만. 진짜 미치겠네. 날 개아미로 만드는 거야? <gasps> 미쳤네 진짜. 얼굴이 진짜 감동이야. 개감동. 자, 바로 가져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중복! 아, 중복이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게 중복이 나오냐? 미친 중복이다. 잉, 두 장씩 있어요. 이거 하나, 둘. 이거 교환을 어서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슬퍼. 아, 럭드를 사야 되나? 진심. 개폭력적인 얼굴이다. 미쳤다. 이거는 개아미가 돼. 아무튼 진짜 정국이 미쳤나봐요. 이게 레전드다. 감히 말한다. 이거 진짜 랜덤으로 하나 사라고 하면은 파란색 버전 사세요. 파란색이 제일 예쁘네. 오늘의 수확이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이제 드볼입니다. 나머지 세 개는 교환을 한번 구해볼게요. 정국이 정 중복 나왔던 게 교환이 구해져가지고 포장을 한번 해볼게요. 포장 끝! 비렌티큘러 포스트카드 산 게 왔습니다. 정국이로 구매했어요. 짠!
진짜 예쁘다. 너무 가지고 싶었어. 어떡해. 무광 포카였다니. 좀 아쉬운데? 뒷면도 없어 심지어. 어, 좀 아쉬운데? 정국이 포카 교환한 게 왔습니다. 편지도 있나봐요. 참고로 저 내일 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마음이 따스워진다. 내가 이래서 편지를 좋아해. 난 아무것도 못 챙겨드렸는데 어떡하지? 예쁜 포장도 아니었는데 어떡하지? 진짜 갑자기 너무 죄송해지는데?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 일단 정국이 너무 예쁘다. 오엠지 정말 미쳤음. 짠! 정국이 드볼. 그리고 이제 위버스샵 정국이만 있으면 돼요. 액션들은 필요가 없거든요. 굳이 드볼 안 해도. 네, 엘포만 드볼하면 돼요. 얘도 나중에 꼭 교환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을 가지고. 아 귀여워. 이거 그거잖아. 내가 좋아하는 니코님 브리쿠라. 아 빠니 너무 사랑스럽다. 이 빠니는 내가 붙이고 다녀야지. 아 진짜 니코님 거 진짜 개귀엽네. 잘라서 주셨어. 이거 써야지. 어 이거 가쭈님 포카다. 저 다 알죠. 아, 난 못 챙겨드렸어 진짜. 어떡하지? 너무 감사합니다.